아, 오늘은 설날의 마지막인데 저는 이상하게 저기 보면 불난 줄 알았더니 불난 게 아니고 뭘 태우고 있네 저기서. 예. 그, 아, 이 시골에 이, 이 불냄새가 좋, 좋더라고요. 우리 또 리리, 얘는 이유 없이 좋아해. 그냥 좋아해. 그리고 얘는 온리 나비, 나비만 쳐다보는 애인데 나비 바라기라고 가끔씩 메롱메롱 하는데, 그지? 메롱메롱 메롱메롱 해봐. 메롱메롱 해봐. 얘가 지금 보는 거는 나비가 왔다는 얘긴데, 이렇게 한 군데만 주시하는 거는 나비를 왔다는 얘기예요. 나비를 좋아하는 건지 같은 여자끼리 뭔가 있는 건지. 얘도, 얘도, 얘도 여, 여자고 쟤도 여자예요. 그리고 얘, 쟤도 여자예요. 아, 나비가 나비냐. 아무튼 아, 이렇게 있는데, 그렇죠. 예. 아무튼 저는 저쪽에 나는 이 시골에서 나는 뭐 이게 볏단이나 볏짚 뭐 태우는 냄새, 예, 예, 좋더라고요.